네, 빵구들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실시간 보고 있는 우리 빵구들이랑 간단한 미니게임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경기장이 있습니다. 굉장히 간단해요. 바로 빵신을 잡으면 되는 겁니다. 빵신 잡기 게임인데요. 그냥 하는 빵신 잡기가 아니고 어떤 식이냐면 짠! <laughs> 자, 빵신이 네, 투명이 됐습니다. 요거 노란색 약간 보이긴 한데 거의 투명이에요. 빵신이 투명인 상태에서 네, 우리 친구들이 빵신을 잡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막 클릭해야지, 이렇게 막 클릭해야지 빵신의 위치를 알 수 있을 거고, 제가 지금 요 닉네임도 숨겨놨거든요. 근데 요거는 보여요, 여러분. 이따가 들어오는 선수들은 요거를 키셔야 됩니다. 요 캐릭터 아이콘. 요 캐릭터 아이콘을 키시면은 빵신이 근처에 있을 때 요 캐릭터 아이콘이 뜹니다. 네, 그러면 우리 친구들 화이팅 하시고요. 우승을 한 친구한테는 네, 타는 백조를 선물로 드릴게요. 빵빠라빵빵! 어, 우리 친구들 지금 아홉 명의 친구들을 참가자를 지금 받았어요. 일단 첫 번째 줄은 일 조예요. 요거는 이따가 통과한 친구들이 앉는 자리고요. 그러면 자, 지금부터 투명인간 빵신 잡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첫 번째 줄의 친구들 일 조 친구들 먼저 하겠습니다. 요 다섯 명의 친구들과 투명인간 빵신 잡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빵신 일단 여기서 준비를 좀 하고요. 어, 투명으로 투명으로 바꿨습니다. 자, 빵신 투명이 됐어요. 저는 움직일 거예요. 가만히 있는 건 아닙니다. 자, 우리 친구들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 자, 빵신을 잡으세요. 자, 오케이, 오케이. 우리 친구들 지금 쭉쭉쭉쭉 오고 있는데요. 오오오, 어? 마이님 벌써 잡았어. 마이님 통과. 한 명 더, 한 명 더 뽑습니다. 마이님 빨간 의자에 가서 앉으세요. 마이님 어떻게 이렇게 금방 찾았지? 자, 우리 친구들 빵신 여기 있는데, 빵신 이쪽에, 오, 이쪽에 있는데 아직 우리 친구들 좀 헤매고 있고, 오, 가운데로 한번 가볼까? 가운데, 오, 가운데 위험하다. 우리 친구들 가운데 몰려있어. 어! 잡았다. 응애님이 잡았습니다. 네, 응애님 통과. 생각보다 금방 잡아요. 자, 응애님 의자에 앉아주시고요. 네, 탈락한 친구들은 어, 파란 의자에 앉으시고 이따가 단체전 한 번 더 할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자, 두 번째 줄 친구들 나오세요. 두 번째 이 조는 네 명의 친구들입니다. 이번에도 여기서 두 명의 통과자가 나와요. 자, 그러면 이제 준비하시고 다시 그러면 투명으로 변신! 자, 우리 친구들 시작하세요. 보자 보자 보자. 오오오, 도망. 오, 지금 걸릴 뻔했어. 걸릴 뻔했어. 오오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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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조심 조심. <laughs> 야, 이거 은근히, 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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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오, 야, 야, 이거 은근히 스릴 있는데. 오, 자, 빵신이 가운데로 왔고요. 오, <laughs> 이거 도망가는 재미가 있다. 나 잡아봐라. 아, 이거 놀이 이름은 나 잡아봐라로 해야겠다. 나 잡아봐라. <laughs> 자, 나 잡아봐라. 이 조 친구들은 약간 좀 어려워하고 있어요. 과연 빵신을 잡는 친구는 누가 될지. 보자 보자 보자. 어, 어, 지금 보였을 텐데. 야, 우리 친구들 지금 잘 못 잡는 것 같으니까. 어?
아, 잡혔다, 잡혔다. 점님 통과. 자, 빨간색 의자에 앉으시고요. 점님 통과. 한 친구 더 뽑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좀 헷갈려 하니까 이제 제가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을게요. 여기서 가만히 있겠습니다. 보자, 보자, 보자. 과연 누가 잡을까? 어어어어, 아, 요 친구 지금 보였을 텐데, 내가. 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 어, 잡나요? 아, 잡았습니다. 잡았습니다. 어, 디피 젖소님, 젖소님 통과. 네, 빨간색 의자에 앉아주시고요. 네 명의 친구, 통과한 친구들. 이 라운드 진출한 친구, 마인님, 그 다음에 점님, 그 다음에 응애님, 그리고 디피 젖소님, 이렇게 해서 총 네 명이고요. 우리 친구들과 이 라운드 진행을 할 건데요. 여기서 두 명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투명 인간으로 변신 시작하세요. 자, 우리 친구들을 잘 피해서 나 잡아봐라, 나 잡아봐라, 나 잡아봐라. 오, 저 친구, 저, 요 친구, 요 친구 어떻게 나, 어, 요 친구 어떻게 나, 어떻게 알고 따라오지? 오, 요 친구, 요 친구, 요 친구. 어, 요 친구한테 잡, 어, 요 친구, 어, 졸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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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졸려, 떴다, 졸려, 떴다, 졸려, 떴다. 안 돼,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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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려, 떴다, 도망가. 아, 다행히 일단은 도망 왔는데, 어, 요 친구 감이 좋다. 계속 점님이 뭔가 좀 냄새를 잘 맡는 것 같아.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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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보죠? 응애님, 응애님, 응애님 통과. 응애님 통과. 한 친구 더 뽑습니다. 나 잡아봐라. 지금부터는 제가 가만히 제자리에 있을게요. 자, 어, 일단 자리 잡고. 자, 이, 어, 이 친구 나를 보이, 내가 보이나봐, 이 친구. 잘 따라와, 이 친구 계속. <laughs> 내가 보이나, 이 친구? 와, 통과. 점님 통과. 응애님과 점님. 자, 앞으로 나오시고요. 어, 근데 이 점님이 되게 냄새를 잘 맡아. 내가 있는 데를 어떻게 잘 찾아서 와. 이제 결승전 할게요. 결승을 앞두고선 다짐 한마디씩 해주세요. 만약 제가 만약 일 등 하면, 일 등 하면 뭐 하려고? 얼드를 기부하겠다고? 정말로 점프 백 번을 하겠다고? 아, 현생에서 하세요. <laughs> 게임에서 말고. 우승하면은 점프 백 번을 하겠다고 했고, 엄마 아빠 앞에서 하세요. 응애님은 뭐 따로 다짐 있어요? 응애님은 일 등을 하면 공부하러 가겠다고? <laughs> 야, 야, 멋있어. 자, 그러면 결승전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두 명이라서 조금 쉽지 않을 거야. 자, 나 잡아봐라. 오, 근처 온다, 근처 온다, 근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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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온다, 따라온다, 따라온다. 오, 오, 따라온다. 오, 따라온다, 따라온다. 와, 이 친구 잘 따라왔는데, 아, 마지막에 방향이 엇갈렸어. 와. 자, 나 잡아봐라. 빵신 잡아봐라. 어렸을 때 우리 친구들 이런 놀이 많이 했어요. 술래 눈 가리고 박수 치면서 잡는 거, 그런 거 있는데. 아, 오, 근처까지 왔어, 근처까지 왔어, 근처까지 왔어, 오, 근처까지 왔어. 이제부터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겠습니다. 자, 빵신 잡아봐라. 누가 잡을까요? 자, 빵신 가만히 있고요. 오, 응애님.
점님, 응애님, 점님, 응애님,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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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아, 응애님. 응애님이 잡았습니다. 응애님, 네, 축하합니다. 네, 응애님한테는 우승 상금인, 우승 상품인 백조를 네, 선물로 드릴게요. 네, 응애님 축하하고요. 네, 점님도 네, 수고 많았어요. 아, 이제 응애님 우승했으니까 공부하러 가세요. 자, 응애님 공부 열심히 하시고.
빵빠라빵빵빵.
이거는 단체전인데요. 단체로 그냥 가장 먼저 잡는 친구한테 제가 어, 소소하게 어, 네온 돌고래를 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 준비하시고요. 투명 인간으로 변신. 네, 그러면 우리 친구들 시작하세요. 자, 빵신 잡아봐라. 저 우리 친구들 달려오고 있고요. <laughs> 어우, 근데 진짜 여러 명이어서 이거는 금방 잡을 것 같아요. 아, 참고로 응애님은 응애님은 아닙니다. 응애님은 아니에요. 응애님은 중복이니까 안 하고. <laughs> 나 잡아봐라. 오, 코너에 몰렸어. 코너에 몰렸어. 코너에 몰렸어. 안 돼. 아, 코너에 몰렸어. 어, 우리 친구 내가 보였을 텐데. 우리 친구 내가 보였을 텐데 나를 못 잡았어. 코너에 몰렸는데 지금. 어, 또 몰린다. 어, 우리 친구들 다가온다. 다가온다. 어, 코너에 몰렸다. <laughs> 아, 네. 키띠님. 키띠님이 잡았습니다. 네, 키띠님이 빵신을 잡았고요. <laughs> 축하합니다. 네온 돌고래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요 친구가 코너까지 딱 와가지고 거의 빵신 잡을 뻔했는데 악대리님? 악대리님이 아쉽게 놓쳤어. 어, 우리 친구들이랑 네, 나 잡아봐라 게임을 한번 <laughs> 해봤습니다. 우리 친구들 재밌었나요? 네, 투명인간 빵신 잡기를 한번 해봤고요. 이게 잡는 게 쉽지가 않을 텐데 우리 친구들 생각보다 잘 잡네. 함께 네, 참여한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수고 많았고요. 그럼 다음 방송에서 만나요. 빵빵.